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장 46절입니다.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 중에 잃은 양 한 마리가 나옵니다. 그 한 마리의 잃은 양을 어떻게 알게 되었습니까? 전체 양의 숫자를 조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준 양떼를 숫자를 파악하고 조사해야 합니다. 왜 주일예배 안 나왔는지, 왜 출석하지 않는지 숫자를 세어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던 말던 상관없어 그것은 사랑 없는 행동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는 마음으로 양떼를 세워야 합니다. 소아시아 교회 중 라오디아 교회가 나옵니다. 이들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육적인 부요, 그것을 영적인 부요로 착각한 것입니다. 얼마나 숫자가 많이 나오냐, 얼마나 크냐, 얼마나 성공했냐, 이러한 세상의 숫자만 조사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세워야 합니까? 영적인 것을 세워야 합니다. 영적인 숫자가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숫자가 몇 명인가? 성경 읽는 숫자가 몇 명인가? 예배하는 숫자가 몇 명인가를 세워야 합니다. 예배하는 숫자, 선교하는 숫자, 헌신하는 숫자가 귀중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육을 위해 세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 세워야 합니다. 민수기 1장 46절에 그 계수된 남자의 수가 63,550명이었습니다. 야곱이 애굽으로 갈 때 야곱의 가족의 숫자가 70명이었습니다. 70명의 숫자가 200만 명에 넘는 백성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힘을 내라는 것입니다. 너희는 약하지 않다. 큰 민족이다. 하나님이 함께한 강력한 민족이다. 그 하나님을 믿고 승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하나님을 축복해 주셔서 6.25를 겪고 얼마나 크고 강한 나라가 되었습니까? 그 축복을 세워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안 되는 것만 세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나에게 주신 것을 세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약한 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감당하지 못할 것들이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강력한 존재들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심으로 강한 믿음의 백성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지극히 작은 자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면 강력한 자가 됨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많은 숫자에 비교당하며 미운 오리 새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승리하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